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 쪽에서 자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미국 재무부에서 경제전망 그 자료 하나하고 또 자본조달 계획하는 데 있어서 전체적인 큰 틀의 수치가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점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면은 한마디로 줄이면 희망을 보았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재료들이 나오면서 희망 섞인 얘기가 전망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런 재료가 나옴으로 인해서 악재가 상당히 노출됐다는 점, 그 점을 좀 오늘 포인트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미국 경제 전망 쪽으로 나오는 얘기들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Fed가 취합한 그 베이지북의 내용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은 거의 FOMC 회의 때 내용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짐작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런 점들 좀 요약을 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재무부가 던져준 희망이 뭔지, 희망을 보았다 이렇게 제가 타이틀을 잡았는데 그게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국채 물량 관련된 얘기인데 이건 제가 몇 번을 이렇게 보여드린 표예요. 그러니까 매 분기별로 이렇게 어느 정도 국채 발행 물량이 증가가 되는가. 이게 절대치가 아니라 증가가 되는 그 양입니다. 이게 팬데믹 때 많이 증가를 했었던 것이고, 그 이후로 계속 이 후유증이 남아서 이 롤오버 하면서 좀 재정 적자를 줄이긴 줄였는데 그 이전보다는 이 막대기 높이가 많이 높죠. 그래서 그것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씩 줄인다라고는 하지만 그게 한꺼번에 이렇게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발행 물량이 증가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에 거론되기도 했었고 외신 쪽을 타고 들어와 가지고 인용 보도가 되기도 했었던 것이 이 물량이 4분기부터 줄어든다 이렇게 얘기가 들어온 것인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증액된 그 규모가 약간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여기 제가 표시한 게 이제 8,520억 달러가 이번 분기 때 늘어나는 그 규모인데 그거보다 760억 달러가 줄어들어서 7,760억 달러로 줄어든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방금 전에 이게 비교해 보면 바로바로 눈에 띄잖아요. 8,520에서 7,760 이렇게 키가 줄잖아요. 그렇게 감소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4분기 중에서 10월이 지나갔으니까 11월하고 12월 두 달이 남았잖아요. 그 두 달 중에서 저 정도가 감소가 된다라고 한다면 한 10% 정도가 줄어드는 것이긴 한데 금액이 저렇게 뭐 76B 이렇게 해가지고 적은 게 아니잖아요. 760억 달러인데 하여튼 그렇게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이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만한 그런 요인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내년도에 얼마나 발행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도 계획을 얘기했는데 전체량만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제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건 중장기물이 늘어날 것인가, 단기물이 늘어날 것인가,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내일 FOMC 회의 끝나면서 얘기가 나올 테고, 그리고 어제 공개가 된 그 내용은 8,160억 달러가 내년 분기, 내년 1분기에 증가할 것이다. 그러면 이 규모가 뭐 얼마나 되는지가 좀 감이 안 잡히시잖아요, 보면은. 근데 막대기들을 비교해 보시면 감이 잡히실 거예요. 올해 1분기보다 적고, 그리고 2분기는 계절적으로 원래 적어요. 그리고 3분기보다도 적고, 그리고 4분기보다는 커진 것처럼 보이지만 4분기 계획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계획보다 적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올해보다 규모가 많이 적어졌기 때문에 부담이 줄어들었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버린다면 중장기물이 많이 늘어날지 단기물이 뭐 많이 늘어날지, 그러니까 영향이 줄어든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규모 전체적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이게 부채 한도 협상 6월에 타결이 되고 그때 오프닝 밸런스 해가지고 미국 정부에 있었던 그 돈이에요. 현금 돈 4,020억 달러요. 그리고 이번에 마무리될 때 12월 달에 마무리될 때 예상되는 그 현금 잔고가 7,500억 달러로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무려 3,500억 달러를 축적시킨 거예요. 현금을 정부에서 쓸 수 있는 돈을. 그리고 이게 내년에 더 증가시키지 않겠대요. 내년에도 7,500억 불로 계속 유지시키겠다라는 그 뜻입니다. 7월부터 9월까지 충당을 시킨 게 6,570억 불까지 충당을 했고, 그 이후에 10월부터 12월에 이제 나머지 잔액을 충당시켜서 7,500억 불의 현금 잔고를 마련하겠다라는 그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는 이제 더 현금을 추가로 잔고를 만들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에, 그러니까 7월 이후부터 12월까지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재정이 아니라 현금을 축적하기 위해서 국채를 많이 발행한 것도 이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3,500억 불 정도가요. 그러니까 적지 않은 금액이 이미 발행이 됐고, 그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현금이 축적이 됐기 때문에 부채 한도 협상 이전에 많이 좀 잔고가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다 이제 회복시켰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는 좀 현금 축적 때문에 국채 발행할 필요는 없어졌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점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재정적으로 좀 더 강화시킬 수 있다, 지출을 늘릴 수 있다. 그러니까 국채 발행해서 현금 확보하는 게 아니라 재정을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재정 적자를 확 늘리는 게 아니라 전체 국채 발행을 줄이면서 재정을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경제적으로도 좋아질 수 있는 것이고 유동성 측면에서 놓고 봐도 유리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호재를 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내용을 따져봤을 때 적지 않은 금액의 유동성이 보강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우리가 내년 1분기 보면서 그리고 이번 4분기 남은 11월, 12월부터도 긍정적으로 유동성이 변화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라는 점, 그 점이 미국이 던져준 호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악재가 노출된 것은 무엇인가 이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미국 국채 발행 일정이 확정이 될 때가 좀 어떤 재료가 반영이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에서는 별로 그게 거론이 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날짜가 다가오면서 블룸버그나 CNBC나 야후파이낸스나 관련된 언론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쪽에서 수치가 확정이 되니까 바로바로 보도를 해버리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잖아요. 이건 블룸버그입니다. 그리고 CNBC도 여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야후파이낸스도 부채 얘기하면서 또 요 다음 장에서 또 이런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이런 주요 통신사하고 언론 쪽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이게 악재성으로 재료가 노출이 된다 하더라도 충격이 덜어지는 거죠. 지금 이런 것들이 거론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노출됐고 이제는 기대가 오히려 커지는 상황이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파월 의장의 입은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관련돼서 어떤 얘기를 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관심을 집중해야 될 텐데 어느 정도 재무부가 준 힌트를 놓고 보면은 공포에서 약간씩 벗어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다. 희망을 던져줬고 악재가 노출됐다. 이 관점에서 정리할 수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그럼 시장에 연결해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떨까 이걸 한번 생각해보고 향후에 어떻게 전개될 수 있는가 이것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서는 미국 재무부에서 내놓은 경제 전망하고 경제 검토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가 왜 중요하냐면 옐런 장관이 된 다음부터는 FOMC 회의하고 내용이 아주 연관성이 있거든요. FOMC 회의를 위해서 베이지북을 집계를 해놓은 상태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백 데이터가 있는 거라고요. 거기서 내놓는 재무부의 자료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먼저 시장에 대한 영향, 국채 발행하고 시장의 영향을 한번 점검해 본다면 만약에 부담이 줄어든다라고 했을 때 이 뒤에 11월하고 12월이 줄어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노트하고 본드 쪽에서 이게 줄어든다면 그러면 아마도 유동성 측면에 있어서는 더 중요하게 긍정적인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노트하고 빌하고 본드하고 어느 것이 더 부담이 되느냐에 따라서 향후 시장 모습이 틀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일은 이걸 확정적으로 어느 쪽이 줄어드는가 어느 쪽이 늘어나는가 이걸 보면서 향후의 증가량이 감소하는 경우가 노트나 본드 쪽으로 간다면은 더 시장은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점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택적 옵션이 될 수 있다라는 점, QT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재정을 여태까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직접적으로 유동성을 관리하는 QT 쪽에서 어떤 선택적 옵션으로 Fed가 고려할 수 있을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됐다라는 것이죠. 팬데믹 지나면서 이 2조 5천억 달러에 달하는 이 재정증권요. 이것이 6조 달러 거의 근처까지 갔었잖아요. 최근에 한 8천억 달러 정도 줄여가지고 5조 달러 이하로 내려갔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RRP 잔고도 많이 좀 줄어든 상태고 미국 국채 발행을 줄일 정도로 유동성이 약간 좀 고려가 된다라고 한다면 QT도 고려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미국 재무부 쪽에서 내놓은 자료 한번 미국 경제에 관련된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 보면은 이 내용들이 뭐 여기 보시면은 인플레이션 관련된 내용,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된 내용, 그다음에 미국 정부 셧다운이 11월 17일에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 그다음에 financial condition 쪽 얘기, 이렇게 해서 좀 한 4개 정도의 중요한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 introduction 이거 하나만 봐도 어느 정도 대강 짐작이 됩니다. 미국은 핵심 인플레이션이 계속 냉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탄력적인 노동시장 속에서 계속해서 강력한 경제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이 중간은 제가 읽지 않고 한번 뭐 화면 정지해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끝에 더 중요한 내용이 또 있습니다. GDP 성장은 2023년 4분기에 0.7, 2024년 4분기에 1%로 완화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성장이 둔화가 실현된다면 수요와 공급이 더 잘 조화돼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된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그리고 키포인트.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이 전달하고자 하는 목표에 따라 불황으로 끌어들이지 않고 recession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그 얘기를 부정하고 가격 상승 둔화를 달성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결론 내고 있거든요. 이거 참 재무부 쪽에서 자화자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신뢰는 주관적으로 받아들여야 될 거예요. 저는 이것에 대해서 신뢰도를 한 60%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Fed 쪽이나 이 재무부 쪽에서 내놓는 자료를 계속 보고 있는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이 점 한번 계속 한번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잠재적으로 이제 연방정부 폐쇄 얘기 11월 17일 이 리스크 쪽 얘기는 좀 약간 좀 우리가 걱정을 하긴 해야 돼요. 그리고 금융 시스템 문제, 고금리 때문에 생긴 그런 문제들, 은행의 자산하고 부채 불일치 리스크, 상업용 부동산 얘기, 이런 거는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제가 항상 이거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문제고, 학자금 대출 상황 관련돼 가지고 또 얘기 나오고, 저축 감소 얘기, 신용 상태, 시장에서 거론되는 대부분의 악재들을 이분들이 지금 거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 상태가 더욱 긴축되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이러한 역학관계는 향후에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좋은 게 아니라 이런 이런 점들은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고 주목해야 되는 그런 악재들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결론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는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고, 행정부는 비용을 낮추고 경제적 잠재력을 높이고 위험에 더욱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상당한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향후 노동시장과 함께, 건전한 노동시장과 함께 인플레이션 완화 경로에 있음을 보여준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Fed 파월 의장도 이거에 준해서 말씀을 할 거예요. 그렇다면은 기자회견 이전까지는 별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걸 전제로 해서 기자회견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번 FOMC 회의에서는 평균 수준 이상의 결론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이 정도로 좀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 해서 뭐 시장이 모든 것이 해결됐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중요하게 지금 시장이 크래쉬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조금 반등을 하면서 숨을 한숨 돌릴 수 있는 상황으로 가느냐, 후자 쪽의 가능성을 많이 키운 상태다, 이렇게 볼 필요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면서 중요한 말씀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파월 의장이 지난 뉴욕 이코노미 클럽에서 미국 재무부의 증권 발행을 위해 가지고 어떤 통화정책의 협조, 뭐 변경 이런 걸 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것에 대해서 약간 좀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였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어느 정도 양을 조절해 가면서 시장에 큰 부담을 주지 않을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점을 본다면은 Fed 쪽에서 어떠한 조치를 미리 선제적으로 할 이유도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상황이고요. 다만 긍정적인 전망 흐름, 미국 경제 너무 좋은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 인플레이션 통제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있고요. 이런 꿈 같은 얘기는 지속적으로 검토 대상으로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